이번에는 명절 음식의 대명사, 잔치 음식의 대명사 잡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재료 준비를 먼저 일단 해야겠네.
네, 재료 준비. 그래. 왜냐하면 후라이팬이 올라가면은 막 바로바로 해줘야 되니까 또 불 켰다 했다 하는 게 아니고, 얘도 그러니까 조금 적당하게 자기가 자기가 먹기 좋게.
음, 바로바로 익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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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으로 음, 약간 길게 나오는 정도.
아니, 국, 국 끓일 때 아까 이렇게 이만큼 크게 했잖아.
음, 음, 음.
그거보다도 짧게.
아, 약간 적당히 할게.
응. 또 나 월남쌈 뭐 월남쌈은 더 작게. 그런 것처럼 적 중간 뭐라 그래야 되나, 자, 적당한 사이즈로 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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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양파를 넣어야 마, 더 맛있는 거 알죠?
그치. 양파가 달달하니까 음, 넉넉하게 많이.
음. 먹었던 짜투리. 이게 조금 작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조금만 더 해보려고.
음, 음. 자기가 이제 혼자 먹을 거면 이렇게 더 마, 상대적으로 양은 줄여야겠네.
훨씬 거 빨간 비주.
당, 당근도 준비를 합니다.
음. 피망 좋아하는 사람은 어, 빨간 피망 이런 거 넣어도 좋아요.
아, 음. 피망, 피망이 그게 맞나?
음, 나는 그 향내가 별로 안 좋아서.
그 영어 이름이 뭐가 있지 않나?
저기
빨간 거 고추 아니 파프리카.
파프리카. 음,
파프리카 피망 얘기하는 거지?
음, 파프리카도 파프리카도 있고 피망도 있어.
아, 음.
틀려.
아, 다른 건가?
음, 뭐가
음. 피망, 피망은 녹색만 나오나? 피망도 색깔이 다 있나?
피망은 이 다 색깔이 있는데 좀 작더라고.
아, 맞아.
어, 그리고 수분이 좀 덜하고 파프리카는 음, 파프리카는 수분이 엄청 많고.
근데 더 단단하고. 음. 그래서 당근, 양파.
당근, 양파. 다음에 얘를 조금 간을 미리 해놔.
음, 음,
그러니까는 그냥 그 후라이팬에서 해도 되는데 얘만 간장으로다가 미리 조금.
음, 음.
표고버섯에는 간장을 조금 미리 해서
응. 간장하고 참기름을 넣어도 되는데, 아이고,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놔. 이렇게. 응, 조물조물 해놔.
조물조물해서 간을 좀 배게 해놓는다.
응, 응.
음. 그리고 잡채의 주재료인 어, 당면은 한 삼십 분 정도 불려놓은 상태.
당면. 응, 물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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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정도에서 이제 넣을 수 있는 거네. 음.
얘 삶지 않고 할 거야.
아, 삶아서도 해?
보통 얘는 끓는 물에다가 당면을 넣어서, 응, 응.
음, 음. 데쳤다가, 음,
아니, 데치는 게 아니고 삶아.
아, 아.
이게 부드러워지도록. 응, 삶아서, 응, 응.
근데 그러지 않고 그냥 바로 해도 돼.
바로 이제 후라이팬에다 한 번씩 볶아가지고 한다고.
음, 음, 음. 아, 부추를 넣을 수도 있고 시금치를 넣을 수도 있고. 음. 머리 부분은 안, 그냥 오늘은 안 잘라버리고.
잘라낼 거, 자를 거예요.
음. 뿌리, 뿌리 부분은 흙 같은 게 섞여 있을 수 있으니까 잘라내고 적당히 한 칠 센티미터 그 정도 이렇게.
응, 응, 여기 이렇게. 그렇지. 그 정도 돼서 이제 준비해놓고.
음, 음.
그렇지, 됐습니다. 됐어.
프라이팬이 어느 정도 역시 스테인레스 프라이팬 중심으로 뜨겁게 기본적으로 달군 다음에
이거 불을 좀 약하게 하고 스틸이니까.
프라이팬에 기름을 두르고,
얘가 저기부터 하얀 거,
음,
하얀 거부터.
아, 색상으로 봐서도 이제 양파를 먼저 넣고, 음.
응.
아이고, 양파 냄새가 바로 올라오네.
맛있는 냄새지.
아,
단, 단맛.
음, 맞아. 또 기름을 두르고,
다음은 어묵을 해볼까?
음,
색깔이 하, 저기 하니까. 음. 얘, 얘네들 고기들은 맨 마지막에 하긴 하는데.
음.
그래서 이거,
아, 각각의 재료들을 다, 아, 아, 또 한데 어울려서 확 하는 게 아니구나.
음, 각자. 음, 음. 다 각자 해야 돼.
김밥 재료들 왜 각각 볶은 다음에 넣고서 해듯이 그 식이네.
음. 어, 저, 저기 누구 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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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빔, 저기 비빔밥 재료들도
각각 속 간은 조금씩은 다 맞춰가면서 개별적으로 맞춰서.
다, 응, 응. 그러니까는 정신적으로 그 간을 하지 말고 그냥, 아, 그냥, 아, 얘게 넣으면은 얘한테 간이 되겠구나.
음, 음,
이것만 어느 정도 간이 들어간다.
음, 음,
이 생각으로만 하고.
음,
우리가 얘 따로 반찬할 때 간하듯이 하지 말고 싱겁게.
음. 조금씩만 감이.
응, 응, 응.
음,
그렇지, 감이.
다음으로는 당근, 양파, 오뎅, 당근. 이렇게.
어머, 어, 뭐
아, 오뎅, 어묵. 음. 이번에는 표고버섯. 음. 뭐 물이 들으니까 니까 더 얘는 좀 물이 묻어 있으니까 저기구나.
간장이 있으니까.
음.
음, 음,
각각의 요리를 각각 해야 되니까 시간도 길어지고 번거롭고 그러네.
음. 요때 이제 어느 채소든 간에 에, 있는 거에 그 얘를 살짝 넣어줘.
예. 음,
거의 익었을 때.
음.
얘 그냥 하면은 얘는 부추는 그냥 해서 무쳐도 되는데 금방 쉬어버려, 잡채가 그럼.
아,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느 음식에도 얘를 살짝 넣어서 거의 다 되었을 때 얘를 한번 싹 볶아줘.
음. 부추를, 음, 음, 음.
응, 부추를 한번 그냥 싹 볶아줘.
안 그러면 쉰다고? 빨리 쉰다고?
음식이 쉬어버려.
아,
그러니까 얘 따로 볶아도 되는데 얘 따로 볶으면은 그 얘만 단 열이 전도돼야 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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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하고 얘 다른 재료들하고 하면은 열 전도율이 빠르잖아.
음, 음, 음,
이렇게. 응, 그래서 됐잖아. 그만.
음.
얘는 이제 그만. 이렇게 프라이팬에.
이번에는 당면을 만드는데 면이 충분히 불었지 않았을 때에는 이 상태에서 물을 붓고서 당면을 끓여서 음, 아직 조금 버섯버섯한 느낌이 있어, 그치?
예, 예, 예. 약간 우리 거는 뻐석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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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요거는 물을 좀 붓고 여기에다가 이제
음, 음.
간장 색깔, 간장 색깔을 넣고,
아, 음. 색깔도 있고 맛도 있- 간도 맞추고 색깔 비주얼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기름
음. 아, 물에 간장에 기름에
코팅 시키는 거예요. 얘를 기, 아니, 기름을 나중에 넣자. 달게.
음, 달달하게 설탕도 좀 넣고.
설탕, 음, 한 스푼 조금.
음, 많이 들어가는 건 아니네.
아니고 이제 저기 물엿, 물엿을 넣을 거니까.
음, 음, 아, 물엿으로. 음,
나는 여기다가 다 간 맞추듯이 넣지 말고 이따 무칠 때 넣을 저기 넣을 양을 생각해서 조금 덜 넣어.
음, 음, 음. 아, 그때도 조금 또 또 넣어?
넣어야 되니까. 어, 왜냐면 이제 또 맛을 보면서 에, 간 저기 비주얼이라든지 간을 봐야 되니까 짜고 그러면 안 되잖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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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끓어.
음. 마지막에 다 어, 버무릴 때 그 상태에서 음, 조- 최, 최후의 조절을 한다.
그렇지. 무칠 때 응. 하는 거지.
음, 음,
잠깐만, 얘를 이제 끓기 시작했다. 조금씩.
음.
막 이제 펄펄 끓기 시작할 때, 음,
끓기 시작하면 이제
음, 음, 당면을 양으로 보면 국수 국수 삶는 인분수하고 야 당면 인분수하고 비슷해도 되겠네.
그렇게 해도 되겠지?
음,
응. 음식은 몇 그램 몇 그램이 아니라 감으로 해야 되는 거라서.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간장을 넣고 끓이면은 얘가 이제 여기 당면에 이거 봐.
음. 그치. 익히는 국수를 삶는 그렇듯이 삶는 효과가 있으니까.
이, 이, 저기
그렇지.
하얗게 이렇게 하얗게 된 당면보다 이렇게 색깔이 있는 당면이 훨씬, 음, 그렇죠.
음, 음. 그치, 그치. 아, 여, 여기서 당면이 컬러링이 여기서 되는구나. 이 과정에서.
음.
음.
음. 자, 이제 얘가 덜 불려진 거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좀 해라고.
그러면은 물이 너무 많아지지 않나? 완전히 졸을 때까지 다 해나?
아니지.
아니면,
그렇지, 그렇지. 졸을 때까지가 아니고 이렇게 보면은 그 이, 익을 때까지 아니면 물이 없으면은 조금 더 부으면 되니까.
음, 음, 음,
어. 근데 요럴 때 코팅도 하고 마늘을 넣고 싶으면은 마늘을 넣어도 돼, 여기서.
음, 음. 아, 여기서 아예.
여기서 마늘 안 넣으시면 안 넣는 분도 계시는데 마늘 넣고 싶으면은 아, 마늘 여기다가 이제 익혀.
음, 음, 음,
여기서 이제 마늘도 익혀야 되잖아. 그냥 해, 그냥 넣으면은 마늘 냄새가 그냥 너무 독해.
음, 음. 아,
그러니까는 그래서 마늘 더 넣어야지 될까 이거.
음,
음. 그래서 마늘도 익어가면서 마늘 향내도 나고.
음. 그치.
음, 음, 음.
마늘 풍미가 같이. 음. 마늘은 이 과정에서, 삶는 과정에서.
자, 그리고 이제 기름을 줘. 여기 코팅 시켜주는 거야.
음. 아, 면발들 사이에 불, 눌러붙지 않는, 음, 그, 음, 면이 불는 작용을 하면서 물을, 물을 다 흡수를 해버렸네.
응. 면발 사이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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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불지 않게. 응.
음,
그러니까 이렇게. 봐봐, 익은 거 같으잖아, 면발도.
음, 음, 맞아.
그치? 응.
음,
그래서 여기에다가 얘를 여기서 이렇게 같이 넣어서 볶아도 되기는 해.
음, 음, 음.
근데 우리는 그 저기에다가 해서 뜨거우니까 손으로 다 비벼야 되니까.
아, 나중에 그렇게 넣어서 하지 않고, 어, 아, 음, 저기였나.
응, 응, 응. 여기다 응, 넣어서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다 이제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고.
음, 프라이팬에서 다 넣고 그냥 거기서 해도 되고, 나, 난 버무리는 걸 이제 별도의 그릇에서 할 수도 있고.
뜨거워.
음.
조심해야 돼. 이거 식은 다음에 해야지. 아, 계란치단을 붙여서 해야 되는데. 그래서 참기름,
음. 이번엔 아예 참기름을 한 번 더 면을 불지 말라고 저, 저 삶을 때 한 번 하기도 하고,
참기름, 향. 밑에, 밑에, 밑에. 그렇지. 이렇게 넉넉히.
참깨도 넉넉하게 넣어주고.
응, 넉넉하게 넣어서. 아우, 참기름 향내. 너무 많이 넣었나? 한번 먹어볼까? 간이 맛나를 이제.
예. 음. 아, 면발을 좀 귀, 저거를 짧게 해놓은 것도 필요는 하겠네.
잘라서 먹을 때는 잘라서 하게 되는데, 그래도 이게 잘라진 당면이라서.
음. 당면에 여러 가지 재료를 많이 만들어 넣었는데 여기다 더하자면 달걀 지단까지 붙여서 넣을 수도 있는데 이것만도 너무 복잡한데 그것까지는 뺐습니다.
어, 어. 지단.
그래서 맛있는 에, 잡채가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